진짜 진작에 뭐 생각 있으면 언니랑 같이 성경 공부하지 않을래? 그냥 단도직입적으로 이렇게 물어보더라고. 근데 나는
스타일의 영화.
저는 막 진짜 약간 너처럼 아예 막 교육을 받거나 이런 건 아니지만, 결론부터 얘기를 하자면 그런 건 아니지만, 사실 내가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진짜 나의 경우는 정말 누구나 겪을 수 있는 일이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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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정말.
음,
그래서 특히 대학생들. 내가 대학생 때 있었던 일인데, 대학생들이 너무 쉽게 빠질 수 있는 일이라서 조금 이런 얘기를 좀 듣는다면 본인도 좀 경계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 이야기를 해보는 건데, 사실 나는 그 당시 그 일을 겪고 나서 이후까지도 그게 신천지인지 몰랐고 별로 큰 타격 없이 살았어.
음, 음,
그렇지만 이게 나중에 와서 생각을 해보고 많은 사람들의 그런 신천지 전도당할 뻔한 썰들을 많이 듣고 나니까 아, 나도 그게 그거였구나 이걸 알게 된 건데, <laughs> 6년 전 20살 때 내가 대학교가 합격이 된 거야.
음,
입학이 1, 2월 막 이때는 막 진짜 막 펑펑 놀면서 막 엄청 3월에 개강하는 걸 되게 기대한단 말이야. 그래서 그 학교에 관련된 그런 모든 것들을 되게 막 찾아보는데, 어떻게 찾아보냐면 그때 당시에 유행했던 게 엄청 페이스북이 진짜 유행했었어. 그래서 막 그때 막 당시에 학교 대나무숲, 무슨 무슨 대학교 대나무숲부터 해가지고 막 그냥 그 페이스북 계정? 그게 너무 유행이었던 거지. 그래서 나는 우리 학교 계정을 타고 들어가서 뭐 여러 가지 막 있길래 공식적인 학교 그 계정들 있길래 막 이렇게 눌러가지고 막 친구 추가하고 페이스북을 하던 때에 이제 한 2월인가? 1월인가? 그쯤에 우리 학교 신입생들을 대상으로 신입생 OT? 뭐 비슷한 그런 걸 한대. 아예 진짜 막 공식적으로 막 그냥 학교 그걸 게시물에 올려진 거야. 그래서 어디 어디 학교 어디서 모인다고 이렇게 온 거지. 근데 나는 당연히 신입생 마음으로 거기 가면은 뭐 학교에 대한 정보도 얻고 뭐 선배님들이랑도 친해지고 막 이런 시간이구나 해서 약간 거의 약간 암묵적인 필참이구나 신청해서 생각하고 신청해서 갔어.
음.
갔는데 그래서 막 거기에 되게 많은 선배님들 만나고 탐방 시켜주고 뭐 간식도 먹고 우리 학교에 무슨 무슨 프로그램이 있고 어떤 거를 좀 이용하면 좀 좋은지를 막 알려주시는 그런 행사였어. 그래서 막 나는 거기 가서도 막 그렇게 듣고 있었지. 어떻게든 잘 지내보고 싶은 마음만 가득해가지고 간 거였어.
<laughs>
정말 쓸데없었지. 학과 행사도 아닌데. 그때 당시에는 고등학생이었어가지고 거의 뭐 이렇게 학과 행사만 가면 되는 거를 모르고 그냥 학교 행사라길래 그냥 다 가야 되는 건 줄 알았어.
모르지.
그래서 간 거였어. 그러면서 막 이제 후배 나같이 이제 신입생들 다 이제 담당으로 붙어가지고 같이 막 얘기도 하고 인사도 나눈단 말이야. 그러다가 내가 사는 동네를 막 물어보네. 그래서 뭐 어디라고 얘기를 했는데 어떤 그 선배님이 너무 막 반가워하면서 어 누구야 누구야 얘 누구 이 명아 어디 산대 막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나도 너무 반가운 마음에 아 맞아요 저 여기 살아요 막 이러고 그 사람도 아 진짜 나 거기 사는데 그러면서 막 엄청 반갑게 해서 막 그 자리에서 그 같은 동네 사는 선배도 막 연결시켜 준 거지. 그러면서 잘 끝났고 막 서로 연락처도 공유하면서 받아가지고 헤어졌어. 그러다가 며칠 뒤에 한번 내가 사는 동네인 또 만나지. 당연히 나는 선배가 만나자는데 그냥 찾았는데 나는 진짜 거절 못한 성격인 거야. 그래서 또 그때도 그냥 당연히 좋아요 이러면서 당연히 갔는데 진짜 너무 얼탱이가 없는 건 줄 알아. 딱 가자마자 가장 가장 쉽게 갈 수 있는 게 진짜 역 바로 옆에 있는 스타벅스였어. 가장 가깝고 눈에도 띄고 나는 이미 거기에 도착을 미리 했어. 그래서 내가 카페요 이렇게 얘기를 전화를 드렸다 시간에. 근데 그 사람이 명화야 거기 말고 어디 어디로 와 이러는 거야. 그래서 굳이 내가 지금 스타벅스 카페인데 어디로 오래. 보통은 자기가 막 명화 어디야 이러면서 자기가 올만도 한데 굳이 내가 카페인데 그 거기가 아닌 조금 밖으로 나와서 조금 더 이렇게 그 길을 좀 더 걸으면 나오는 어떤 한 도로변에 있는 카페인데 거기는 여기랑 좀 한참 떨어져 있어서 사람이 없고 조용한 거야. 그래서 갔어. 근데 솔직히 되게 힘들었다. 그 가는 여정이 너무 힘들고 좀 되게 땀뻘뻘 이러면서 갔는데 그 언니가 웬만하면 솔직히 선배면은 본인이 좀 사주지 않니? <laughs> 근데 주문을 나한테 막, 근데 그때 좀 지금 나도 너무 오래돼서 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주문을 하재 안 사주는 거야.
응.
내가 계산을 했어. <laughs> 근데 웃긴 거는 본인 입으로 되게 빵은 안 먹어도 돼? 막 이래. 자기가 사줄 것처럼. 아니, 내가 괜찮다 그랬다? <laughs> 내가 샀어. 음료를. 그 언니는 음료가 없었거든? 본인은 사지도 않았어. 그래서 나는 거기서 조금 이상했어. <laughs> 근데 거기서부터 막 얘기를 하는데 별의별 얘기를 했어. 사실 너무 너무 오래전이라서 막 되게 무슨 얘기를 했는지 정확히 구체적으로 기억이 안 나지, 초반엔. 근데 마지막엔 뭐냐면 어쩌다가 그런 종교적인 얘기가 또 나온 거야. 어쩌다가 교회 다닌다부터 해서 나 어디 다닌다고 얘기를 했단 말이야, 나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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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그 사람도 여기 근처 교회 다닌다 해서 내가 우와 어디요? 막 이랬는데 대답을 안 해주고 아 여기 어디 있어? 저기로 넘어가면 저기 어디 있어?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 저기 어디?
교회요? 아, 말해버렸어. <laughs> 교회라고 있는 교회인데 아무 교회입니다. 그냥. 막 이렇게 물어봤단 말이야. 그랬더니 아니래. 그냥 어디 교회래. 그래서 내가 그냥 그렇구나. 어디 뭐 있나 보다 생각하고 그때도 그냥 의심 못하고 그냥 그런가 보다 했는데 그러면서 자기 막 언제는 자기가 진짜 너무너무너무너무 힘들었다고 여기까지 오는데 그러면서 자기의 그런 정말 산전수전 겪은 그런 너무너무 고달프고 애달픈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그 이야기 가운데 가운데마다 막 자기가 막 화장실 가서 막 진짜 울며 기도했더니 응답받은 이야기들 그런 것들 막 계속 기도했더니 응답받은 그런 간증을 이렇게 막 엄청 감동적이게 막 얘기를 해서 하는 거야.
응.
근데 나 걔가 막 울면서 막 얘기를 거의 막 눈시울 붉어지면서 진짜 막 얘기를 하니까 나도 막 같이 들으면서 순간 울컥해서 막 눈물 날 것 같고 막 이러면서 막 들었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내가 너무 언니 너무 좋다, 너무 감사하다, 이거 진짜 너무 은혜네요 이러면서 이렇게 나의 이제 마음을 되게 엄청 감수성 풍부하게 만들어 놓은 거야. 그래놓고 이제 나한테 자, 명아 너 진짜 진작에 뭐 생각 있으면 언니랑 같이 성경 공부하지 않을래? 그냥 단도직입적으로 이렇게 물어보더라고. 근데 나는 그 당시 너무 나 내가 어렸고 뭐 신천지가 이런 수법을 쓴다 이거 자체도 그냥 들어본 적도 없었던 그거였기 때문에 내가 그냥 생각해본다 그랬어. 근데 사실 나는 그 얘기를 듣자마자 귀찮았어.
응. <laughs>
너무 귀찮아서 그냥 거절을 못하는 성격이랬잖아. 그 거절을 못하니까 생각을 해본다고 한 거지. 진짜 내가 바빠 죽겠고 이런데 그리고 내가 성경 공부하면 왜 교회에서 했지? 왜 굳이 남의 그거에서 귀찮게 언니랑 만나가지고 하냐 바빠 죽겠는데 언니한테 진짜 막 되게 할 것처럼 얘기를 막 했어요.
맞아.
약간 진지하게 언니 저 진짜 마음 있어서 그런데 막 진짜 진지하게 생각해볼게요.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단 말이야 괜히. 그랬는데 이제 집 갔어. 그 다음 날인가? 다다음 날인가? 우리 교회 목사님한테 가서 뭐 이런저런 얘기를 했다 했는데 목사님이 이거 당연히 딱 나한테 딱 얘기를 하시더라고. 그래서 내가 아 맞다. 해서 목사님한테 아 목사님 근데 저 안 한다고 얘기했어요. <laughs> 막 이렇게 목사님한테 얘기한 다음에 언니 저는 우리 교회에서 목사님하고 같이 성경 공부 이번에 하기로 한 거 있어서 그냥 못할 것 같아요. 근데 전에 막 그 언니가 내가 한동안 연락이 막 없으니까 엄청나게 자주 연락했어. 명아이 생각해봤어? 명아 고민해봤어? 전화도 오고 막 문자도 오고 막 이렇게 했는데 언니 잘 뭐 내가 조금 뜸을 들였던 거지? 근데 내가 이제 종지부를 딱 찍으니까 그때부터는 약간 연락이 안 온 것 같아. 근데 막 장난 아니었어. 막 그 언니들이 그 선배가 생각해보면 진짜 이상한 거잖아. 웬 걔네도 정말 관계없는 웬 신입생 애한테 그렇게 막 친한 척 하려고 카톡 보낼 일이 없는데 나한테 어느 날 그 언니가 나한테 막 카톡 와가지고 명화의 프사 이거 네 사진이야? 너무 예쁘다 막 이런 거 사진 보내는 거임. 그래서 그래서 내가 아, 저 아니고 연예인 사진이에요. <laughs> 진짜 연예인 사진이었거든요. 제 사진이 아니라. 그래서 아, 그렇구나. 그 사람이. 그러고 근데 나 진짜 거기 그 캠프 가서 그래서 나중에 생각해 본 건 이상하다.
진짜 웃겨.
나는 그냥 캠프 거기서 한다는 그것만 갔을 뿐인데 내가 어떻게 이렇게 착착착착 만난 거지 싶은 게 그냥 애초에 그 단체 자체가 아예 대형 아니었을까.
아, 무서워.
말이 안 되잖아. 그치 않냐? 아니, 그렇잖아. 하필 나를 딱 만난 사람만 신천지일 리가 없잖아.
음, 그치, 그치.
왜냐면 그 사람이 얘 어디 산대라고 했던 거는 자기 각자마다 지역을 맡아서 자기가 파트 그 구를 했을 텐데.
그러면은 그 자리에서 너뿐만이 아니라 정말 많은 사람들이 얘 어디 산대 이거 다 연결해가지고 다 됐겠네.
어, 했겠지. 응, 어.
아, 진짜 무섭다.
그래서 나는 그 아예 그 단체 자체가 아예 그냥 신입생 뭐 신입생 수련회 뭐 신입생 환영회, 아 신입생 환영회였어 이름이.
음, 음, 음.
그런 거를 이름을 가장해서 그냥 그렇게 막 무조건 다 모이게 한 다음에 이렇게 친분 관계를 만들어 놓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닌가 싶더라고.
무서워.
진짜 무섭지. 나는 좀 살아남은 거 진짜 은혜야, 약간. 그때 귀찮게 느껴졌던 거. 그 목사님, 진짜 귀찮았어.
<laughs> 귀찮아서.
안 하고 싶었어, 그냥. 야, 그리고 야, 나한테 뭐라도 사주고 얘기하든가.
막 믿어봐.
야, 만났는데 이런 식으로
근데 원래 도를 아십니까?
돈,
막 이런 사람들도 길에서 포교할 때 사달라고 하잖아.
응, 응.
보통 그 포교하려고 하는 그 사람이 계산하던데?
아, 당하는 사람이?
응.
근데 너무 염치 없지 않냐?
사달라고 하더라고. 그러니까. 근데 나 걔 그 이후로 한 번 만난 적이 있긴 한데.
음,
걔한테 연락이 먼저 왔어.
음,
와서 요즘 잘 지내냐, 뭐, 한번 만나자.
음,
나는 이러길래 얘가 솔직히 무슨 염치로 나한테 그렇게 연락을 먼저 하냐고.
음, 음, 음,
근데 나는 솔직히 그때도 그게 한 그 일이 있고 나서 한 뭐 1, 2년 뒤인가?
음, 음, 음,
그랬거든? 근데 그렇게 연락 왔을 때도 진짜 약간 일말의 희망을 품고 얘가 나한테 연락을 한다는 건 이제 신천지를 나와서 나한테 사과를 하려고 만나자고 하는 건가?
음. 약간 회심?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그래서 나는 흔쾌히 만나자 했지 또. <laughs> 그래가지고 만나러 갔다? 근데 뭐 전혀 진짜 우리 사이에 그런 신천지 전도 막 이런 일이 아예 없었다는 듯이 전혀 종교적인 얘기를 전혀 언급하지 않고 그냥 근황 얘기만 계속 이렇게 하는 거야.
음,
그렇게 만나서 차 마시고 헤어졌어. 그래서 이게 뭐지?
음.
<laughs> 싶었지.
진짜 최악이다.
보통 교회 다니는 사람들한테 더 많이 전도를 한다고 하더라고.
근데 너무 신기한 게 그냥 무작정 이렇게 막 성경 공부를 흥미를 일으킨다는 것 자체가 너무 신기하게 느껴져. 일반 교회도 할 수 없는 뭔가를 지금 하고 있는 거지.
맞아.
아주 혼을 쏙 빼놓게 만드는.
맞아.
어떻게 센터까지 가겠냐. 사람들이 그렇게 공부하는데 흥미를 갖고 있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성경 공부도 성경 공부인데 그거를
맞아. 근데 진짜 이게 약간 교회 다니는 사람들을 타겟팅을 많이 하는 게, 그러니까 그 나를 전도하려고 했던 친구도 그랬어.
음,
친구가 그러더라고. 교회를 다니면서 성경을 보면서 뭐 궁금한 그런 것들 있잖아. 이거는 무슨 의미일까 이런 것들?
음,
약간 그냥 성경에 있는 비유로는 알 수가 없는, 다 이해할 수 없는 그런 것들을
음, 음,
신천지에서는 다 풀어준다는 거지. 그래서 자기가 교회 다니면서 그렇게 궁금했던 것들을 여기선 제대로 얘기를 해준다.
음,
이게 걔 의견이야. 근데 나는 그걸 듣고 진짜 어이가 없었던 게 <laughs> 나는 같이 교회 다닐 때 성경을 그렇게 열심히 보던 친구도 아니고 그렇게 막 성경을 가지고 이거 궁금해요.
음, 음,
막 전도사님 목사님한테 가서 이렇게 하던 애도 아니면서 그렇게 말하는 게 난 너무 어이가 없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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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보통 이제 교회를 다니는 청년들이 많이 표적이 되는 게 좀 그런 어쨌든 성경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알고 있고 근데 약간 청년들이 끊임없이 고민을 하고 의문을 많이 품잖아. 근데 그런 것들 이제 딱 건드리면은 잘 넘어온다는 거지.
그치, 그치.
그래서 교회 안 다니는 사람들 전도할 때는 보통 약간 뭐 애니어그램 이런 거 그런 유형 검사, 심리 검사 이런 걸로 흥미를 유발해서 많이 하고 그런다고 하더라고.
그치, 그치. 음, 시작을 많이 하고, 음,
그리고 약간 거기 같은 경우 내가 들어보니까 진짜 약간 성경에 나오는 그 뭐 무슨 단어는 뭐를 뜻하고 무슨 단어는 뭐를 뜻한다 이렇게 진짜 약간 공식처럼 그렇게 가르쳐줘가지고 이 비유는 뭐고 이건 뭘 나타내 막 이렇게 이렇게 가르쳐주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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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명확하게 이건 이거고 이건 이거구나 이렇게 나오니까 뭐 요한계시록 풀이해주고 막 이러니까 아 요한계시록 진짜 그냥 볼 때 내가 무슨 뜻인지 하나도 모르고 너무 어려운 성경이었는데 이게 이런 뜻이 있었던 거구나 이렇게 막 마치 진리인 것처럼 현혹이 된단 말이야.
음,
그래서 그 사람들이 거기에서는 개역 한글판을 나한테 줬던 게 신천지에서 개- 맞아 맞아.
그치. 자기네들 입맛에 맞게 해석시키려고 그런 거죠.
개역 한글판으로 해석을 해가지고 만든 교리이기 때문에 개역 한글판으로 봐야 되는 거야.
음,
그래서 내 친구도 이건 거지. 이거를 처음에 자기도 속아서 시작했겠지만 신천지인 걸 알게 됐지만 이미 어 근데 이거 신천지야? 근데 여기서 가르쳐주는 말씀들이 맞는 것 같아. 그럼 내가 신천지인 걸 알아도, 응,
오히려 신천지가 진짜가 진리가 아니었을까?
응,
이러면서 이 세상이 정말 모르는 거 아니었을까?
응.
막 이런, 음.
그렇게 되는 거지. 이게 진짜 그렇게 넘어가게 되는 거지.
한 번 흔들리면 진짜 확 이렇게 돼버려.
응, 맞아. 걔가 이런 얘기를 했어. 내가 신천지에 대해서 쫙 조사를 했을 때, 신천지에서는 삼위일체를 인정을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고.
음.
어, 그래서, 그니까 뭐, 그 신천지 교주가 그리스도 예수님인 건 맞는데, 예수님이 재림한 건 맞는데, 그게 이제 하나님과 성령님과 삼위일체인 게 아니라, 그냥 예수님이라는 존재, 그냥 인간이라는 그런 존재로 그냥 보는 것 같아.
어,
나 뭐 가르쳐준 전도사님이라고 했던 그 사람도 자기도 말씀을 배우기 전까지는 몰랐는데 사람마다 하나님이 예비하신 말씀을 알게 되는 때가 있대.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다 교회를 아무리 열심히 다니고 성경을 봐도 그 때가 되지 않으면 그걸 모르는 거야.
어.
근데 그 때가 되면은 그 말씀의 정확한 뜻을 알게 되는 때가 사람마다 온대. 그래서 지금 내가 그 때가 와서 자기한테 말씀을 배우는 거래. 그래서 그 전까지는 성경이 비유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때가 오지 않은 사람들은 절대로 그거의 속뜻을 제대로 알 수가 없는데 지금 너는 때가 왔기 때문에 그 비유가 정확히 무슨 뜻인지를 알 수 있는 거다. 뭐 이러면서 뭐 성경에 나오는 이 단어는 뭘 뜻하는 거다. 이 단어는 뭘 뜻하는 거다. 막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성경을 다 막 좀 변형시켜가지고 해석하고 자기의 뜻대로 입맛대로 변형시켜서 해석하고 이런 것들이 모든 것들이 사실 어떤 하나를 증명하기 위한 거잖아.
응. 맞아. 결국은 맞아, 맞아.
근데 그 교주가 예수 그리스도가 재림한 것이 그러니까 자기가 신이다를 그걸 말하고 싶어서 삼위일체도 거짓이고 개역개정에서 말하는 성경도 거짓이고 다 거짓이다.
결국 결론은 거기야. 음, 맞아.
이게 진짜다. 이렇게 말하고 그냥 이야기를 다 틀어서 막 자기가 증명하고 싶은 것을 이야기를 착착착착 바꾼 거지.
맞아, 맞아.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네요.
죽어가고 있죠.
음.
근데 진짜 신천지 다니는 사람들이 엄청 많잖아.
엄청 근데 나는 진짜 의아한 게
응,
사람이 어느 정도 좀 EQ나 IQ가 있으면은 이런 거에 대해, 이런 행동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옳지 않고 이상한 거라는 거에 대해서는 알 텐데.
그냥 그렇게 믿는 거지, 그게 맞다고.
좀 이해,
왜냐면 교회를 다니지 않는 사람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교회를 다니는 우리가 성경 말씀을 이렇게 믿는 것도 저게 그냥 조금만 생각하면 이상한 얘기라고 생각이 안 드나?
응, 응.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잖아.
맞아.
좀 안타깝지?
안타까워.
약간 근데 이거 정말 그래서 좀 한 번 정신이 이렇게 한 번 확 이렇게 뒤집히는 그 순간이 너무 무서운 것 같아.
응, 응,
약간 뭔가 그 비슷한 경험을 한 번 해본 것 같은 거야, 옛날에. 정말 너무 스트레스 심하고 우울할 때, 이렇게 생각하다가 이러다가 우울증 되겠구나 싶은 순간 딱 생각이 들어서 엄청 놀래가지고 엄청 마인드 컨트롤을 한 때가 있었어. 순간.
음.
근데 그때 너무 무서워서 이런 식으로 사람을 갉아먹는구나. 그래서 역시 역시 사람은 정신적인 존재인 것 같아.
오늘은 신천지 썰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 어떠셨나요?
재밌었어요.
<laughs> 재밌었나요?
재밌었습니다.
좀 웃프네요.
웃프다.
여러분도 조심하시고.
우리 막 신천지들이 이거 보고 진짜 안티 되겠다. 완전 핵안티.
막 찾아오는 거 아니야?
그러고 막 우리 성수 바꿔주려고 막 세뇌시키려고. <laughs> 이러고 진짜
여기저기서 신천지들이 와가지고 다 해보려고.
그런 거 아니야?
<laughs>
미안하지만 저희는 신천지 안티입니다.
근데 걱정하지 마.
뭐
우리 어차피 우리 영상 <laughs> 아무도 안 보거든.
맞아요. 우리 나중에 우리 둘만 다시 찾아보는 영상이 되지 않을까.
맞아.
아무튼 우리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아닌가?
아니, 그거 아니잖아.
뭐지?
재밌으셨거나 해야지.
아, 맞아요. <laughs> 우리의 영상이 재밌으셨거나
재미없었다면 구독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